박수빈의 서울해설.
안녕하세요. 박수빈의 서울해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안타깝고 또 분노가 정말 치밀어 오르는 정말 화가 나는 뉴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한강버스입니다. 한강버스가 연이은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세훈식 허세 운항, 허세 행정이 발, 빚어낸 참사라고 할 수 있겠어요. 지난 십오일 밤에 팔십여 명의 승객을 태운 한강버스가 어, 잠실 선착장 인근에서 강바닥에 걸려서 멈춰섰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요. 깊어가는 밤 한강 한가운데서 시민들이 느끼셨을 그 공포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정말 이 사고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미 예견된 인재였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날 같은 사, 오늘 그 십오일날 사고가 저녁 때 난 그날 오전에도 이미 유사한 인근에서 쿵 소리가 나면서 십 분 정도, 어, 배가 멈춰서는 사고가 있었다고 하고요. 그 전날에는 그 인근의 뚝섬 선착장에서 프로펠러에 로프가 걸리는 사고가 발생해서 그 인근을 무정차하고, 어, 뭐 잠수사를 통해서 정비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틀 연이어 세 번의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하루에 세, 이틀에 세 번. 이건 그냥 단순한 사고라고 볼 수 있을까요? 서울시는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했을까요? 예방적 차원에서 추가 조사 및 이물질 제거를 하겠다. 그러니까 첫날 뚝섬 인근에서 로프에 걸린 건 제거를 하겠다는 건데 지금 이 한강 강바닥에 걸린 이 사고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입장을 제가 확인하고 있지 못한데요. 문제 생기면 그냥 무정차하고 계속 다니면서 또 다른 사고를 기다리는 그런 실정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게 오세훈 시장의 보-, 보여주기식 행정, 허세 행정이 빚어낸 참사입니다. 전 정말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한강 르네상스, 수변 감성 도시라는 겉만 번지르한 포장지로 시민들을 현혹했습니다. 시민들의 암전은 정말 뒷전이었던 거죠. 한강은 이제 감성이 아니라 위험 수역으로 전락했습니다. 지금 이 한강과 관련해서 서울시 의회에서 횡-, 환-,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어, 행정사무감사가 있었는데요. 이때 지적된 내용들도 정말 가관입니다. 이 한강이 다니는 운항로가 있잖아요. 이 운항로의 깊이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이 깊이를 이게 한강은 계속 이 바닥에 흙이 계속 쌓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준설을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 항로를, 어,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수심, 물의 깊이를 이 점 팔 미터까지 확보하겠다라고 말을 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 점 오 미터라는 거예요. 이 점 오 미터 수준이라고 하고, 또 그럼 이 한, 배 위에 이 수심에 배가 다닐 거잖아요. 그럼 배와 이 바닥, 강바닥의 거리가 제법 확보가 되어야 안전이 확보된다고 할 수 있겠죠. 이 강바닥에 걸리는 일이 없으려면요. 그런데 이 강, 배가 이제 뜨면서 어느 정도 물에 잠기는 걸 흘수라고 하는데, 이 흘수가 일 점 삼 정도를 계산, 예측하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한강버스의 계획은 이 점 팔 미터 깊이의 물에 일 점 삼 미터만 잠기는 상태, 그러니까 배 바닥과 강 바닥 사이가 어, 이 점 팔 빼기 일 점 삼이면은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이격거리가 있는 그런 구조를 예상을 했던 건데, 실제로는 이게 이 점 오 미터로 강바닥이 수심이 얕아졌고, 그리고 물에 잠기는 건 일 점 칠 미터 또 더 깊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점 오에서 일 점 칠을 빼면 얼마죠? 일 미터도 안 되는 거예요. 일 미터도 안 되는 폭으로 배가 다니고 있는 겁니다. 이미 거기서도 위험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거기에 더해서 지금 배 자체 설계도 문제가 됐다는 지적이 있어요. 한강은 조수간만의 차, 가, 차가 굉장히 큰데다가 강한 와류가 형성이 되니까 배가 다니면 그 옆에 수면들이 움직이잖아요. 이걸 와류라고 하는데 이 와류가 발생하는 되게 얕은 물이라는 거예요. 이 얕은 물인데 배가 강에 특화된 배로 만들겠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바다용 배로 설계가 돼 있었대요. 그래서 스크류라고 해서 배를 움직이는 이 프로펠러 같은 거 있죠. 이 스크류가 이 바다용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깊은 바다에 다니는 배처럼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로프 같은 게 당연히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원래 계획하고 전문가들이 지적했을, 지적한 방식은, 어, 그물망 같은 것을 그 배 안에 치고 물을 빨아들여서 스크류가 돌아가는, 그러니까 이물질을 어느 정도 걸러내는 방식으로 스크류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설계였는데, 이걸 무시하고 강, 바다에서 돌아가는, 그러니까 외부로 나와서 이 프로, 스크류가 돌아가는 형식의 배를 설계를 해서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게 프로펠러나 로프, 방바닥에 있는 로프들이 구르면서 걸릴 수밖에 없는, 앞으로도 계속 한강에는 부유물이 많을 텐데 이것들이 계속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배가 설계돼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와류가 형성이 되는데, 이 배가 요즘 그 뉴스 보셨을 거예요. 배가 지나갈 때 인근에 물결이 너무 쳐서, 그것도 배가 빨리 달리니까요. 우리가 원하는 만큼 빠르진 않지만 일반적인 유람선에 비해서 훨씬 빠른 속도긴 하거든요. 배가 달리니까 강변에 이제 있는 여러 가지 수상 시설들이 있는데 그 시설들에 연결된 다리라던가 여러 가지 설치물들이 배 파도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게, 어, 아, 파손되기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이 와류 때문에 배 근처에 오십 미터에서 백 미터 사이에는 접근을 금지하는 공공수역을 설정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상 한강버스라는 회사가 한강을 거의 독점하고 있는 데다가 그 한강에서 적합하지도 않은 배를 운영하고 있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정말 저는 이런 상황에서 뭐가 하나 지적되고 지적될 때마다 땜, 땜질식으로 지금 오세훈 시장과 한강버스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이 땜질로 충분한 거냐, 배 자체가 이렇게 잘못 생겨 먹었는데 이게 정말 해소가 되는 거냐, 이 문제에 대해 정말 저는 걱정이 많습니다. 시민의 안전보다 나 한강버스 했어, 배가 다녀, 이거에 대한 그 인스타 감성만 충족하신 게 아닌지 정말 저는 의문이 드는데요. 시민의 안전을 담보로 한 무책임한 행정, 이게 바로 오세훈식 행정이고, 종묘에 큰 건물 짓고 조망도를 하겠다는 그런 그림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 디테일은 생각하지 않는 이 오세훈식 허세 행정의 다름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눈앞의 성과 보여주기식 정책에만 지금 급급해서 시민들의 안전은 내몰라라 뒷전입니다. 서울 시민들의 안전은 이렇게 실험실 쥐처럼 막 활용돼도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한강버스 몇 번이나 사고가 났습니까? 운항한 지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열여섯 번 이상의 사고가 났습니다. 이 배에 타고 있는 시민들은 무슨 죄고, 이것들에 들어간 예산은 또 무슨, 서울 시민들의 예산은 또 뭡니까? 한강에 유람선 띄우고 싶었던 오세훈 시장의 개인적인 그 욕심 때문에 얼마나 많은 서울 시민이 피해를 봐야 되는 겁니까? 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한강 사고는, 한강버스 사고는 단순히 기계 고장도 아니고 오세훈 시장의 안전 불감증, 그리고 무책임한 행정이 난 붉은 경고등입니다. 더 큰 사고가 나기 전에 이 전면적으로 안전진단하고 근본적으로 운항, 운항 환경 개선 대책을 내놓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오세훈 시장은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미 두 달, 한 달, 두 달 동안 운행을 시범 운행했죠. 한 달 운행하다 문제가 생기니까 또 한 달 쉬었죠. 이 쉬는 동안 도대체 뭘 한 겁니까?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운항 연습만 좀 한 거 아니에요? 그동안에 발생한 사고라든지 문제들에 대해서는 계속 은폐해 가면서요. 이 문제들을 계속 숨기려고 하고 사고를 보고하지 않으려고 하고, 정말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정말 서울의 안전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주셔야 합니다. 한강은 오세훈 시장의 인스타 무대가 아니고 서울 시민의 생명수입니다. 서울, 너무 화가 나서 서울 시민 여러분의 정말 간곡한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서울 해설은 앞으로도, 박수빈의 서울 해설은 앞으로도 서울시의 무책임한 행정을 날카롭게 비판하고 시민의 편에서 올바른 정책을 제안하겠습니다. 한강버스는 지금 전면적으로 재수정이 필요합니다. 한강의 인근에 있는 여러 가지 시설들과 시민의 안전과 이 사업 전반에서 주먹구구식으로 이루어진 것들을 전면적으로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강버스 사업 정말 유례, 유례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속도전으로 마구잡이식으로 진행된 사업입니다. 이렇게 예측하지도 못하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사업에 서울 시민들께서 몸을 맡겨야겠습니까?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이야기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